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리플 금일 영 점 이 퍼센트 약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일단 큰 변동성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틀간 어, 옆으로 미는 그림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원래 주말에는 변동성이 많이 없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없고, 어, 일단 현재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W자 패턴 하단부에서 여전히 깨지 않고 지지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일단 이 점 영칠 달러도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위험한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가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금일은 또 주봉 마감일이죠. 세 시간 뒤면 주봉이 마감을 합니다. 주봉 마감 이후에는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일단 지금 구간 자체가 이 달러 구간에서 굉장히 횡보가 많이 이어졌고, 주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보시면은 이격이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이격이 많이 줄었다라는 건 이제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 이격이 줄어든 부분이 과연 어디로 방향성을, 어, 틀 것인지 예상을 할 필요성이 있고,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전히 이 추세에 대한 부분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때도 보시면은 W자 패턴 만들고 retest 그리고 반등이 나왔죠. 지금 W자 패턴 retest 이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지지를 보여주고 있죠. 아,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이전 말씀드렸다시피 이 추세 밑에서만 일봉이 마감을 하지 않으면 괜찮다. 이때도 꼬리는 달렸지만 결국에는 다시 말아올리면서 그 위에서 봉을 마감을 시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형태는 나와도 괜찮고, 봉이 밑에서 마감하는 경우는 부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어, 봉이 밑에서 마감됐을 때는 일 점 팔오 달러, 일 점 팔 달러 레벨까지 retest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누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골든 크로스 이후 데드 크로스, 다시 한 번 더 골든 크로스를 시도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구간 자체가 그 이유가 해당 라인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엠에이씨디 보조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형태입니다. W자 패턴 추세 버티고 있고 그 구간에 대한 retest 똑같은 모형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부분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한 번 더 꺾어내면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 부정적인 움직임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기간 조정 그리고 약 가격 조정 이후에 다시금 이 점 삼 달러 도전, 이 점 육 달러 도전까지 만들어내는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큰 흐름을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 큰 변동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일단 추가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 하락 추세 같은 경우에 제가 이런 식의 W자 패턴 그리고 다시 retest가 이루어졌을 때 하락 추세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 상승 추세일 때는 이런 식으로 깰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주 말씀드렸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이 낮은 하락 추세 형태고 지지가 나오고 있죠. 가줘야 될 자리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런 식으로 일봉 마감이 나와버린다 라는 건 이상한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가야 될 자리입니다. 지금은. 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줘야 될 자리인데 깬다라는 건 분명히 특이사항으로 봐줘야겠죠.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야 될 자리에서 가지 못하면 빠진다.
빠져야 될 자리에서 빠지지 못하면 크게 오르는 것이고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말씀드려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